안녕하십니까. 2023년 2월 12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아침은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라는 제목으로 여기 있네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시편 57편 7절. 어떤 장애물은 너무 커서 극복하기 어렵고 어떤 역경은 너무나도 길어서 견디기 어려워 보입니다. 큰 시험을 마주할 때면 이렇게 자문해 봅시다. 장애물이 나를 넘어서게 내버려 둘 것인가, 아니면 내가 장애물을 뛰어넘을 것인가. 패니 크로스비라고 알려진 프란세스 제인 크로스비는 1820년 3월 24일 뉴욕주 퍼트넘에서 태어났습니다. 생후 6주 만에 의료사고로 시력을 잃었음에도 크로스비는 크나큰 장애물을 극복한 모본으로 사람들에게 용기를 선사했죠. 겨우 8살의 나이에 크로스비는 이미 다음과 같은 시를 지었습니다. 아, 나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나는 벌 수 없으나 세상을 향해 굳게 다짐했네. 나는 만족하겠노라고. 평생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오히려 놀라운 특권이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천국에 가서 제 눈으로 가장 먼저 기쁘게 바라볼 얼굴은 주님의 얼굴이 될 테니까요. 패니 크로스비는 9,000편에 가까운 시와 찬미를 남기고 1915년 2월 12일 오늘 잠들었죠. 그가 가장 좋아하던 찬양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의 1절 가사는 이렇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뜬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그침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네, 찬송을 통해 크로스비는 자신과 수많은 사람의 영적 삶을 더욱 풍요롭게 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하겠죠? 엘렌 화이트 다음과 같이 권면했는데요. 교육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노래의 가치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정에서 감미롭고 순결한 노래를 부르십시오. 그러면 비난의 말이 줄어들고 격려와 희망과 기쁨을 북돋는 말이 늘어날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노래를 부르라. 그러면 학생들은 하나님과 교사와 친구들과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교육 168페이지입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이 조언을 따를 뿐 아니라 하루 종일 마음으로 멋진 찬양을 부르며 영적 기운을 돋아 봅시다. 네, 이렇게 우리 손주들하고 이렇게 있을 때 같은 노래를 할지라도 똑같이 항상 불러보려고 합니다. 이 노래라는 걸 찬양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감사를 주고 또 감동을 주고 기도하게 합니다. 제가 이제 제 카메라로 들어갈 수 아직 없는데 뜨질 않네요. 어제도 그래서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제 주기도문을 하지 못했는데 오늘 이 카메라가 계속 돌기를 바라면서 주님께서 주신 기도문 그리고 얼굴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의 그 얼굴에 가까이 가면 그리고 우리가 겸손하게 그것을 들을 준비가 돼 있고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땅까지도 치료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열왕기하 7장 말씀을 이제 함께 같이 우리가 기도를 나눌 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지도자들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와 교회와 학교의 선생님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예배하며 이렇게 찬양하며 또 기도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 가족, 사랑하는 가족들을 치유하시고 이 나라를 치유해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주고 가신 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이 그 시간에 오셔서 우리 대신 그 죽음의 대가를 치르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심하고 약속하신 그 말씀에 그 좋은 복음을 우리가 전하고 우리의 모든 행동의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새로 시작하는 한 주일의 첫째 날입니다. 앞으로 다시 이 한 주일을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끄시고 보살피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복받은 자들이여 모두 함께 같이 갑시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네, 지금 카메라가 꺼졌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나오네. 희한하네. 네, 아직 안 꺼졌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제도 이걸 카메라로 돌리자마자 꺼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이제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